나는 돈에 관심이 있는 사람이 관리해야 된다는 주의여서.
아,
그래. 근데 내가 경제학과 나왔고 원래 주식을 대학교 때부터 동아리도 하면서 했었고 부동산에도 관심 많고 하니까 그러면 내가 하겠다. 그래서 모든 돈은 내가 관리하는 거지.
그러면은 생활비라든지 용돈 같은 거 어떤 식으로 얼만큼 주세요?
그래서 이제 아내한테 원하는 만큼 그냥 알아서 써라 그래서 카드를 줘. 없애고 난 다음 달 한 달에 이천만 원을 썼더라고. <laughs>
백억 건물주 장성규 씨가 아내 카드값이 한 달에 이천만 원 나왔다고 얘기했대요. 듣자마자 정말 놀라지 않을 수가 없더라고요. 댓글 반응은 바로 뜨거웠습니다. 최저시급이 만 원인 걸 알면 저런 소리는 못한다는 글이 가장 많이 공감을 받았고요. 또 한 달에 이천만 원은 심하다. 도대체 뭘 쓰면 그 정도가 나오냐는 반응도 많았습니다. 어떤 분은 스웨덴 같은 나라는 부를 드러내는 게 금기인데 저렇게 자랑처럼 얘기하는 건 민망하다고 하셨고, 누구는 이천만 원 보증금도 못 구해서 반지하에 사는데 이런 얘기를 왜 하냐는 댓글도 있었어요. 물론 백억 건물주에게 이천만 원은 그냥 생활비 수준 아니냐는 의견도 있었지만 대체로 공감은 잘 안 되는 분위기였어요.